제칠십이 편 솔로몬의 시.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그들이 해가 있을 동안에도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을 동안에도 대대로 그리하리로다. 그는 벤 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다할 때까지 이르리로다. 그가 바다에서부터.
오늘은 사순절 일곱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우리를 신원해 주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함께 묵상합니다. 시편 칠십이 편은 솔로몬이 후대의 왕들을 교훈하기 위해 지었던 시편이지만 궁극적으로 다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에 관한 시편입니다. 메시아가 오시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주의 백성을 공의와 정의로 재판하신다고 오늘 말씀 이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시고 압제하는 자를 꺾으시고 주의 백성을 신원하시는 분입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종이자 메시아가 이루시는 회복, 곧 온 땅과 피조물들을 화평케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 땅의 불의한 재판으로 억울한 일을 당하며 사는 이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노력과 의지에도 궁핍함을 벗어나지 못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연약한 사람들을 압박하는 자들이 적합한 처벌을 당하지 않는 부조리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공의로운 재판으로 참 평화를 주시는 메시아가 이 땅을 다스리심으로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야 합니다.
삶의 현장에서 나를 찾아오는 선택의 순간 하나님의 판단력과 공의로 선한 일을 이뤄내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실 수 있는 참 평화가 온 땅에 가득하기를 갈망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다스리심이 온 세계 위에 가득하기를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이 필요합니다. 이 땅들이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땅이 되도록 먼저는 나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따르게 하옵소서. 불의를 미워하고 진리를 기뻐하게 하시고 편견과 오해가 사라지며 억눌린 자들을 신원해 주시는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삶의 방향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